지금 시간이 1시 반인데요. 새벽 1시 반입니다. 밖을 보면은 지금 시간대를 알 수 있겠죠? 뭐 보이질 않아요. 그냥 새벽입니다. 꾸릉 hi. 꾸릉이가 이렇게 새벽만 되면 조용해진답니다.
야행성인 라리를 위해 새벽에 핸들링을 진행합니다.
라리요, 라리요. 밥이 없네. 일단 밥을 다시 주고. 그 많은 분들이 라리가 쳇바퀴 돌리는 소리가 이 사일런트 휠이 그렇게 소리가 클 수 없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면서 되게 조언 같은 걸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이거 소리 나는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.
쳇바퀴를 가까이서 찍으려고 하는데 라리가 나와서 상황을 살핍니다.
응? 라리 안녕? 응. 시간 된 줄 알고 나왔구나. <laughs> 시끄러워서 나왔니? 너무 귀엽다 너.
손까지 턱하고 올려봅니다.
에, 저 손 짚고 있는 거 봐.
너무 귀여워서 가까이 다가가자 도망갑니다.
아이고. <laughs> 미안하다. 아무튼 이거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게 가볍다 보니까 뛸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오다가 여기를 만나요. 그래서 계속 이제 부딪히면서 이게 소리가 나더라고요. 이렇게. 이 소리지 이 쳇바퀴 소리가 아니더라고요. 여기다 그래서 뭔가 돌 같은 걸 이렇게 눌러 놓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 돌을 사려고 합니다. 라리야. 어이구 어이구. 라리 천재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천재 소리를 듣습니다.
라리야, 너 되게 많이 커졌다 애가. 스트레칭한다. 아, 못 봤다 스트레칭. 아, 스트레칭 하는 거 못 봤다.
스트레칭을 개운하게 하고 굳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도 저기로 나오고 있습니다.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며 괜시리 응원하게 됩니다.
이렇게 겁이 많어.
있자.
어이구, 용감하네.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. 왕 해바라기 씨입니다. 일반 해바라기 씨보다 더 큰 왕 해바라기 씨입니다. 과연 라리의 볼주머니에는 왕 해바라기 씨가 몇 개 들어가는지 궁금해서 오늘 한번 맘껏 양껏 줘보도록 할 텐데, 너가 여기 나왔네? 안녕? 너 너무 귀엽다 진짜로.
물론 고환도 튼실하니 귀엽습니다. 저 튼실한 거 엉덩이가 아니고요, 고환입니다.
튼실한 거 봐.
튼실한 고환을 보여주며 조심스럽게 계단으로 올라갑니다. 이제 물을 먹고 있는 라리에게 조심스럽게 해바라기 씨를 줘봅니다. 처음은 간단하게 10개입니다. 라리는 많은 간식을 주면 그 자리에서 먹지 않고 일단 볼주머니에 저장을 하는 녀석입니다.
내 손을 잡았다. 내 손을 계속 잡는다.
순식간에 8개째를 도전하고 있습니다. 8개째는 쉬는 타임으로 살짝 까서 맛을 보기로 합니다.
내 손에서 먹는다. 대박. 볼주머니에서 저장을 한 상태로도 먹을 수가 있구나.
9개를 저장한 시점에 해바라기 씨를 더 리필해줍니다. 계속해서 해바라기 씨를 볼주머니에 넣고 있는 라리입니다.
아니 지금 몇 개를... 오, 내 손에 올라왔다. 대박. 와, 미안해. 아, 내가 흥분했다. 아유. 와, 볼 봐, 너.
볼이 빵빵해진 상태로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십니다.
잘 가.
그리고 본인의 은신처에서 모든 해바라기 씨를 토해내고 있습니다.
저기다가 다 저장을 시켜놨네요. 다행이다. 이거 다 먹으면 또 안 되는데. 속으로 많이 준 거 조금 걸리고 있었거든요. 너무 많이 준 거 아닌가? 아유, 다행이다.
나중에 먹으려나 본데 아끼면 똥 된다라는 걸 제대로 알려주겠습니다. 그래도 다 뺏으면 상실감이 클 테니 2개 정도만 줘보도록 합니다. 물을 먹고 있는 라리에게 해바라기 씨를 건네줍니다. 아마 저것도 본인 은신처에 저장할 텐데 본인이 아까 저장한 해바라기 씨가 없어진 걸 알면 화들짝 놀랄 겁니다. 아무튼 해바라기 씨를 저장한 볼이 무거운지 저기에 얼굴만 기대고 있습니다. 그 후 부 라리는 제 앞에서 귀여운 포즈도 잡아줍니다.
네, 귀여워.
포즈를 끝내고 우람한 고환을 자랑하며 본인의 해바라기 씨를 저장하러 떠납니다.
튼실하구만. 잘 자. 아니, 잘 놀아.
쿠키 영상.